건복 개피. 건복 개피고 쌤. 쌤필. 가보. 옆 들어왔다. 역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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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컷이야. 옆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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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다컷. 야, 잡아. 저 써라. 야 개구 다 잡았다. 맞네. 잡았어 다 잡았어. 옥 없어 옥 없어. 그럼 다 컷이야.
중세 갔어요.
처음 거만 매기면 될 것 같아요.
뛰었어요. 초록박 잡았어요. 뛴 거 잡았어요.
왔어요. 눈코너 빙 두 개.
뛰었다. 맞냐. 눈셋, 눈셋 나왔다. 셋. 셋 나왔어.
야 누적반에 있다. 누적배. 이제 밀자 이거. 박자 이거.
중둘이에요. 중둘이에요. 하나 있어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똑같이 쓸게요.
이거 초록박으로 초록박 폭 하나 초반에 하나 까봐.
어, 나 깎게 바로.
쟤 뛰어. 쟤 초록박으로. 중셋이야. 중셋 중셋이에요. 야 눈 별로 없어요. 딴 데 조심.
어, 삥다 삥다 삥.
눈 와요? 눈 하나? 눈 하나? 보인다.
어 빼야돼. 눈 빼야돼. 이거 눈 빼자 이거. 뺄게. 눈 뺐어 우리. 이거 우리 갑옷방어야. 아니 형 뭐 그렇게 멀리까지 가요? 검 온다. 검. 나 낚시할게 인준아.
박스. 아, 나 박스 있어.
중 하나 짤.
아, 나 건복으로 갈게.
중돌이 하나 더.
야, 눈
들어와요?
중돌이 하나 더 있다.
야, 적배에서 삥 깠는데 눈 이제 삥 깠는데 적배에서? 눈 민지 안 된다. 눈 왔어.
야 얘 뺐다. 뺐다. 뺐어. 인준아 빼.
총 하나?
오른쪽 짤. 중호 이거 둘 잡았다.
먹어줄게. 눈 눈 없어. 단어 단어.
눈 하나 짤.
야, 눈울배. 눈울배. 눈울배, 초록, 눈울배 초록박 박스. 전방이 아니야, 이거 전방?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눈통 안으로 빙 좀. 다섯 빙 노노.
선생님 저거 안 가요. 눈 갈게요.
눈접배 빙 한 명만 까줘.
눈통 필이래. 눈통이 폭세에 깔았어. 눈통이 삥 두 개 더. 눈통이 삥 두 개 더.
삥 길게 두 개. 나 안 먹는다, 진홍아.
라디 없다.
다 뺐어. 야, 눈 있다. 눈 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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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강릉. 나 전진할게, 이거. 야, 있다. 마루 있다. 간다. 야, 마루 둘. 가, 강릉 어시. 잡았다. 적배 바로 간다. 그냥 바로 간다, 적배. 야, 적배통, 적배통, 적배통. 적배통. 가복으로. 야, 뺐다. 건복으로. 야, 바로 가면 돼, 이거. 뛰어. 건복 개피. 건복 개피, 이거 쌤. 쌤필. 가복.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예, 멀티필. 미안해.
저 삥, 삥 상태, 유수님.
안, 안 민다. 나 중으로 갈게.
아니, 뭔 여기 뭔 폭이야?
어, 이게. 아, 저 삥 갈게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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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나 삥 있어.
유수님 대기. 삥 하나, 삥 두 개. 오른쪽 박스도 먹어요.
아,
그럼 다 컷이야.
가보, 가보 일번, 일번. 중삼, 중삼 쌤이. 중이 쌤이.
어, 이십, 이십 피 형 저 피 구, 구, 구예요.
나 낚시야. 그 쫓게. 야, 개피! 이런 씨.
저 적배 돌아요.
야, 중하 더 있어. 겨져요.
어, 맞췄네요.
하나 더 있다.
방 있는 소리 난다.
쌤이다. 어, 중하다. 중도, 중도, 중도. 야, 겨자 갔다.
또 양념.
다 뺐다, 다 뺐다. 겨, 야, 하나 내려갔다, 지훈아.
총 하나 내려갔어요.
그거 하나에 울베야. 그거 하나 울베. 중 전진 조심해. 야, 이거 울베, 울베. 야, 검, 검 전진 조심.
검마중 조심, 검마중. 개피래, 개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눈, 눈 녹박에 내 시체.
오케이 오케이.
팔십 감. 개피랑 그랬어요. 반반.
어, 칠십 피래, 칠십 피.
눈 녹박에 내 시체. 거의 안전하다.
야, 그, 저, 나 그 삼거리 저 모이 되는데 없어, 지훈아. 그 울베야, 울베.
무조건 울베래요. 삼거리 뭐니래요.
아, 희동병 걸렸노, 이 형.
와, 이걸 이걸 깔 줄 알아? 오, 대단한데?
울베야, 울베. 아직 삼거리 없어.
울베 사고 났어요.
울베 어디 쪽인지 몰라, 지훈아.
오른쪽 금방 오른쪽 금방.
야 깔끔하다 지훈아. 나이스.
어,
아니 그거 그거 계좌에 정품 매장 가야
어?
한 명 더 없냐고.
왜 너 가게?
그냥 수선한 데가 막히면 안 되죠.
어?
손 아프다.
아 그래. 그 막판 하자 그러면. 막판 하고 막판 이기자.
백화점.
막판 막판 이기자.
아까 윤성님이랑 사람 더 있더만.
없어 윤석.
없어 없어 다 갔어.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막판해 막판. 파이팅. 음. 이거 방이 봐주고 지훈이가 개구 보고. 연막 먼저 깎게 방입이. 나 주먹 간다.
피타고 반피. 피타고는 반피야.
개구 기 개구 중으로 하나 누구도. 개구 중 하나.
피타고 스나 했다 스나. 폭.
주먹 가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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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뭐야? 이거 집중해줘요.
개구 중 하나.
중계단 중계단 중계단. 코만 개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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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반역 개피 반역 개피. 야 저 백업 좀. 야 패스 패스. 야 죽을배.
이게 있음.
겨자 패스했다.
우리 알아서 볼게.
아나 삥. 겨자 삥. 나이스.
먼저 놓은 거 같은데.
아 돌았다 건디 건디 돌았다 겨자야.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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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컷.
방해 방해 방해.
아 방에 또.
방해 방해.
이거 조심해야 돼요.
어, 죽을배 끌어. 죽을배 끌어.
졌다
아홉 시, 아홉 시.
돌아볼게요.
이거 어시야. 이거 양념이야 겨자야. 돌아봐.
이거 보고 있어요.
아홉 시에서 울배.
어.
오케이. 개구 보는 거.
아홉 시. 파티션. 이제 아홉 시로.
오케이. 압박 좀.
일곱 시. 일곱 시.
오케이, 압박 좀.
일곱 시래.
일곱 시.
고고고 고고고.
어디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울배 봐달라 방입 봐달라 이음배 다 잡아줬다. 화이팅.
이거 방이 그 빙가로.
이거 수비 때 좀 안, 안전하게 좀 하자. 좀 많이 좀 더 많이 가져가게.
오케이.
방이빨 방이빨.
디핑 하나 디핑 하나. 연막 하나. 디핑 까고 개구 폭 까고 온다.
빵 계단 치는 거.
개구 폭 하나. 정선하자 정선아.
나 계단 올릴 때 폭 하나 깎게 계단에. 니 총 들고 있어.
나 선 안 맞아 맞아.
폭 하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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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둘이에요. 양만이 오빠 올라와요.
폭, 폭, 저거 폭.
중간에 저스. 중간에 스나.
패스 봐주세요. 패, 봐주세요. 방 조심해.
패스 봐주세요, 스나님.
네.
방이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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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스나 온다.
거기 있어. 저 써라.
더블킬.
아, 개피 강릉. 아.
둘, 세 명. 어, 저 너무 많은데. 건디들 오빵 하나. 노설.
저스 반피야.
노설 포 아깝다. 설때도 그치에 지나간다.
양민방 온다.
하나 더 족 지른다. 족 지른다. 바로 지른다. 앞에. 하나 더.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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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죽어, 죽어, 죽어. 오고고고. 주걱 쪽, 주걱 쪽. 울베 또, 울베, 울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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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베 가.
총 들어, 총. 성호야, 총 들어.
어, 뭐이 돼요.
나이스. 아, 이거 큰 거 있다 이거 진짜.
스나 계속 중해줘요. 이거 기회
빠르게 한 방.
스나 중.
끝 하나.
하나 더 있어요.
스나 개피.
예, 폭 두 개.
방에 방에 폭 하나.
구조 하나. 빤역.
삐가기. 삐가기 가도, 삐가기 가도.
또 양만이. 어, 두 명이다.
쳐.
스나 온다, 스나 온다. 대놓고 봐.
또 양만이.
딴 개, 중.
이거 나와봐요 여기. 성호 와봐요. 성호 와봐. 고. 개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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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기급 반이에요, 저스.
잡으세요. 나오세요.
반이야.
중 하나. 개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갑시다. 나 이번에 박스 먹고 총 한.
네. 개구에 삥 두 개 가져.
전진 개피. 후방이 후방이.
네, 잡았어. 설정이 잡았고 기, 기가 더 있다. 형이.
개구중 하나.
네, 오케이 대기. 나, 나 기계 바, 기계 나갈 테니까 나올 나올 준비하세요. 야, 개구 다 잡았다. 개구 다 잡았어.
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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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이런.
열한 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들어온 건가?
아니 아니 아니. 금방 금방 한영이 기계 나가니까 바로 바로
저거 아, 아까는 아까 저기였어.
아, 방이 벌었어.
전방 안 할 거야. 봐봐. 씨발 점프샷이 맞는다고.
왼쪽으로 설정리 하나. 설대. 내 쪽 오른쪽 구도. 설대 지훈아, 설대 하나랑 오른쪽 전방 하나야. 나 아까 폭 하나 깎게. 잠깐만.
야야야.
계단 조심. 계단 조심.
계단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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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중위에 쓰라 중위에 쓰라. 연막 가도.
왼쪽 전방 있다요.
어, 확인했어. 음.
아니 이거 제이 형님이 중호 위주로 해줘. 나 필요 없어.
어, 내가 할게. 나가 작업만 하고 갈게. 기다려봐 진홍아.
중계? 중계 했었어요.
나 올라간다. 전방 폭 하나 까고. 진홍아 전방 전방.
패스하면 말해줘.
음, 전방 왼쪽 하나랑 전방 있었어 한 명. 조심해 서열정리. 이거 엄님 엄님 한번 싸워보실래요? 제가 패스 그 패스 해드릴게요. 와보세요 와보실래요? 대기 대기. 그 다른 사람 대기해봐. 하나 하나 둘 셋 고. 와봐. 돌격 와줘요. 돌격 와주면 돼요. 개피야 나 중적배 찌를게요. 중적배 중적배 찔러요.
전방.
중옥 설대 쪽 설대 쪽.
적배 먹어. 오구로 가. 오구로 형들.
아홉 시 방 설대.
오구로 가시면 돼요. 방 둘이야 방 둘. 겨자 내 안 가도 돼. 방 둘이야.
통 하나.
적배통에서 어디?
어, 옥으로 갔어요.
잡아줄게. 오.
멋진데?
콩만 먹는
야 중옥 왔다. 중옥 반.
야 구도 전방. 아 이거.
방 둘.
옥에 하나.
야 설대 설대.
반 죽었고.
나왔을 거예요.
잠깐만. 진짜 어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해체문이 해체문이. 거기에서 적통.
어, 삥, 너 오게 삥,
하나. 적통 왔어요. 적통.
원래 삥 먹었어. 이거 뭐야?
적배에서 그, 그 적배통 먹는 중.
건디 박스 빙인가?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아 이거 쏘리. 아 타이밍 좋았는데.
박스 개피.
호명 어디?
파이프 조심하세요.
쓰나 없잖아.
방금 땄네.
설대 했어.
쓰나 쓰나 하면
방 일 밀리미터 하나, 아홉 시 위에 하나. 근데 일 밀리미터 하나, 아홉 시 위에 하나.
아홉 시 쓰나.
둘둘둘둘.
저 오른쪽. 야 오른 오른쪽.
서열정리
구도 구도.
서열정리 피. 못 때렸어?
야 설대 왔다 설대. 야 설대 왔다. 왼쪽 전방이나. 왼쪽 전방이나 설대. 전방 있어.
이제 서영이 씨 한 자리.
구도 개피 구도 개피.
팀 뱉으면 죽음.
이거 왜 전방 있는 것 같은데? 나 확인해볼게 잠깐만. 맞네. 잡았어, 다 잡았어. 옥 없어, 옥 없어. 뚫었어. 아, 옥 건드렸다. 이거 뭐야 이거? 씨, 깜짝이야 씨. 적배통.
얘도 개, 얘도 개피, 중옥 개피.
확인했어요. 또 잡았어요.
오, 왔다, 왔다. 기본박, 기본박.
기본박 그 피해래.
야, 방 가, 방 가세요, 방, 방 가세요.
이거
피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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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에이케이 또 잡았어, 개구. 삼 킬 끊었어. 삼 킬 끊었어.
포포포포.
옥방 조심해. 옥방 한 명 봐야 돼. 주걱 올리고 싶다고? 가자 그러면. 폭. 계단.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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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디귿자 양념. 양념. 알이 없어, 알이. 중국 또 있다. 중계단 내려온 곳임.
야, 중계 내려오는 거 뭐니?
아, 이거 아무도 안 죽냐? 아.
개구앞, 개구앞 스나.
중계 일, 중계 일. 중계 컷. 디귿자 하나 갔었음. 디귿자 갔었음.
방세, 방세.
방세시래. 방세시면 그거 하나야. 오. 개, 겨자 올리자 이거.
연막이에요.
방세.
포도 피한 자리.
안개에 삥 두 개.
갑자기 대가리 깔고 있는 거지.
방세, 방세, 방세.
방세 끼고 하나 어디야?
나 출구 간다.
옥 없다.
잡았다. 옥, 옥 잡았어. 옥으로 오면 되잖아. 아니, 아니 옥으로.
일단 지금 지금 가는 거.
각 안 잡혔어요.
음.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우리 팀 샷을 보이지 그냥.
파이팅. 따자. 개구 또 있다.
국민인가요?
중미리
속 다 맞았어.
어, 죽었다. 잡았다. 하나. 둘 더 있다. 둘 중에 둘. 나 뺄게 이거. 나 중을 너 울베로 갈게.
타고 반피.
중울배 박스. 어 앞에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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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박스.
나 옥방 본다. 중 또 밀려 또 있어.
중 두 명 잡긴 했어. 아니 개구방 가면 안 되나?
어 삐까 삐까고 개구방 갈래?
어, 내가 나 내가 핑 갈게. 내가 피가 없어.
어 기다려봐.
박이 박이 박이.
좀만 좀만.
파란 포션 피지.
아 박이
피지.
파란 포션 피일이래.
중계단.
아, 아.
개구머니.
야, 야 삐까 진홍아.
개구 타고 나올라온다. 개구 나올라온다. 개구. 아니 나갔다.
탔다가 빠졌어요.
삐까.
핑 하나, 핑 두 개. 아홉 시, 열한 시, 아홉 시, 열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있어요.
열한 시 잡았다. 일곱 시 있는 거 아니야?
일곱 시 숨어있어요.
일곱 시, 일곱 시,
민채다 일곱 시.
아, 필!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진호아.
네?
컨통으로 컨통으로 다 나갔다. 컨통으로 다 나갔다. 다 나갔다.
연막 하나 깠어요 엄니. 엄마 연막 하나 깠어요.
아, 셔터비, 셔터핑, 열두 시.
야, 옆포망, 옆포망.
옆 보고 있어. 옆 들어왔다. 옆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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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컷이야. 옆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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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다컷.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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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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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짝띠 짝띠 하나 짝띠 하나 짝띠 오른쪽.
하나 있어요.
하나 터졌고 둘 터. 창문 야 창문이야 짝통 짝통 짝통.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핑샷 때린 건가?
네, 핑샷 맞아요.
헐.
연막 연막 깠어요. 그거 포가요 엄니 조심해야 돼.
셔터에
멤버 바뀌었다. 올라왔어요.
옆은 보고 있어.
셔터에 핑 하나.
뭐야 저 이상한 피.
둘이었어요.
일삼포 계속 온다. 반샷스나, 반샷스나.
소리 났어요 하나. 아 있다 있다. 졌어 졌어. 하나 필. 필. 앞에 거 필. 와 대박.
야 반시 조심해. 아, 아 이거 저런 거 죽겠다 이거. 야 셔터 조심. 셔터 조심.
셔터 없어, 셔터 없어.
하나 필.
하나 핑 하나, 셔터 핑 하나.
상벌이 어디였어요 서열중님?
적배 쪽.
반샷 보는 중.
야, 컨디 들어와요. 컨디 들어와요.
반시 하나? 짝띠 먹게 환영아.
어.
한거리 큰통 하나, 큰통들 같은데?
적배스나.
설정이 큰 통이었어요.
작동 잡았다.
작동 잡은 거지?
어.
이거 큰일 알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연막 하나 깠어요, 엄님. 빼셔야 돼요. 빼야 돼.
울베스나 가.
큰디 조심해, 큰디.
없어 없어 없어.
야, 이러면 짝, 짝띠 하는 거야.
큰통 좀 와주세요.
나 짝으로 땡길게.
이 층 볼게요.
엘박빙 들어온다 이거.
개고 들어온다. 아, 개고 빠졌다. 너스.
하나 들어왔어요,
셔터 들어왔대. 백업 좀. 개고 하나. 아,
포함 하고 있어요. 속박 하나.
스모건 양념.
잡았고.
반셔. 짝띠 짝띠 짝띠.
안 돼.
샤타스나 개피, 샤타스나 개피.
끄서 보고 있다, 끄서 보고 있다. 또 들어왔어. 큰설대 둘에 큰 주고 하나야.
저 뺀다. 저 빼요.
스웨디시 반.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층 안 보여요.
셔터들, 셔터들. 중통 필이야, 중통.
셔터 셋이야. 셔터 셋이야.
개피 이거 개피.
나이스. 나이스 레인. 나 역전방 한번, 잠깐.
음.
역전방 했다가 셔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포지 그대로 해줄게.
연막 하나 깠어요. 엄니 거기 그 자리에, 엄니 그 자리에 포가요, 폭.
바로 까네.
엄니 그 자리에 포가요, 폭. 뒤에 빠져 있어야 돼. 울베 뒤, 아이 뒤에서 봐주셔야 돼. 예, 거기, 거기는 몰라도.
호호.
짝띠, 엘박빙.
짝대 스웨디시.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개구 탔다. 개구 개구 하나 탔다.
개구 쓰라.
나이스.
또 들어와요.
붙어.
어 뭐고?
야 키미소리 키미소리 키미소리.
개구에서 포 하나 갔다. 이거 나 이거 뺄게 이거. 나 나 근데 큰일로 갈게 이거.
여비래 여비래.
옆 보는 중. 어, 여 없어 여 없어.
개걸렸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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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둘 더
두명 더, 두명 더.
야 큰설대 큰설대 큰설대.
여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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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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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둘.
하나 이제 계단 또 있다.
나이스.
하나 더 여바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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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아
이층이랑
이 층 누구야? 이 층 하나.
이층 컷 이층 컷 잡았어.
설대, 설대.
어 잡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음 확인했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짝띠 쓰나 와요 혹시?
아니요 안 해요.
네, 그 중통 P 에스브이가 짝띠거든요.
초반에
짝띠 먹었다.
폭 조심하세요 유선이. 폭 조심 폭 조심.
여바나.
설정 옆 갔어요.
옆 보고 있다. 옆 잡았어 옆 잡았어. 옆 없어.
잡았어요.
옆 없어.
또한 거 조심해.
옆 하나 더 왔다. 옆 하나 더 왔다. 옆 하나 더 왔어.
앞에 하나 더.
옆 하나 더 있다. 여기 에이케이 있다. 어 잡았어 잡았어. 옆 없어 옆 없어.
적배 적배 적배.
네, 라스트 싸우고 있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해줘.
네.
창이 연막하다.
음, 겨자 대기해봐. 야 까줘 겨자야. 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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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줘. 야 셔터 뭐야 셔터 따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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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바퀴 나왔어.
옆에 어시피 에스브이 어시피.
같아요?
연만간에 적배예요.
옆, 옆 누구예요?
기민이 오른쪽 먹었어요.
옆스나.
쪽에 있어요.
어 좋은데?
개피야 개피 이거.
개피래?
적배다 적배.
조심.
아큰 뒷길 뒷길 적배 뒷길. 야야 겨자 너한테 갔다. 겨자 너한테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앞에 오나? 아니 아니. 오케이 이겼네요.
옆조심.
저 옆, 옆
연마 안 녹으면 연마 안 녹으면 돼. 연마 같은데 지금까지 오네.
옆에.
알 뺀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